마크 저커버그가 28세의 스케일 AI CEO 알렉산드르 왕을 메타의 인공일반지능 개발 조직인 슈퍼인텔리전스 팀의 수장으로 앉혀서 화제인데요. 라마4의 부진한 성능과 내부 AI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던 저커버그는 알렉산드르 왕이 주요 기업이 어떤 데이터에 관심을 두고 있는지, 모델을 어떻게 개선하려고 하는지 잘 알고 있다며 좋은 관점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죠. 한편 최근 알렉산드르 왕은 팟캐스트 숀 라이언 쇼에 출연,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기술이 상용화될 때까지 아이를 낳지 않겠다고 선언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두뇌 가소성이 가장 높은 생후 7세 이전까지가 인간이 초지능을 학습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고 주장, 이 시기에 BCI를 접한 아이들은 놀라운 방식으로 이 기술을 흡수하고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했죠. 또 아이들이 기술에 연결된 채 태어나는 미래가 올 것이며 이는 인간의 학습과 인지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I와 두뇌를 연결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그 메타의 AGI의 수장이 된 젊은 그가 바라보고 있는 세상이 결국 우리의 미래가 될까요?